영화 밀양에서 주인공은 자기 아들을 유괴살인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하기 위해 교도소에 면회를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아들을 살인한 그를 만납니다.
내가 오늘 여기 찾아온 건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해주러 왔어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놀라운 말을 듣습니다.
저도 믿음을 가지게 되었거든요. 하나님이 이 죄 많은 인간한테 찾아와 주신 거지.
자신이 용서하기 전에 하나님이 벌써 아들을 죽인 가족의 원수를 용서했다는 것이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 영화가 나오고 난 후에 많은 사람이 신앙적 딜레마에 빠져 교회를 떠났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선과 악을 함께 가지고 있는 신이 아닐진대 인간의 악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권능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지만 타락한 인간은 선한 모습을 잃어버렸습니다. 자신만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권력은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